네, 오늘 지금 이제 설명드릴 기능은 이제 어, 파일을 불러오는 파일 불러오기 기능입니다. 파일 불러오기 기능은 어, 문서나 이런 파일들을 불러와 가지고 그거를 교안으로 활용하는 이제 그런 기능이고요. 불러올 수 있는 파일은 이제 피디에프, 한글, 뭐 파워포인트, 워드, 엑셀, 우리가 일반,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파일들을 모두 다 불러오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불러오실 때는 요 버튼을 이제 클릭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파일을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나오고요. 보시는 바와 같이 워드, 뭐 파워포인트, 엑셀, 한글, 물론 피디에프도 있는데 지금 피디에프는 없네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어, 이렇게 다양한 파일들을 모두 다 불러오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참고로 제가 예를 들어서 뭐 제가 파워포인트 문서를 하나 불러와 보겠습니다. 파워포인트 문서를 선택하게 되면은 파워포인트가 열립니다. 그냥 파워포인트가 열리면은 우리가 흔히 그 프린트로 그 종이로 출력하듯이 그냥 인쇄를 클릭하십니다. 그러면은 이제 많이 보시던 그런 창이 나오죠. 근데 차이점은 여기 보시면 프린터가 아이프린, i-Pro Virtual Printer라고 i-Pro 가상 프린터로 잡혀 있습니다. 이제 이 얘기는 i-Pro 가상 프린터에서 가상으로 출력을 해서 이제 아이프로에서 보여지게 되는 이제 그런 개념이죠. 그래서 여기서 확인을 하시게 되면은 문서를 불러오고 요 창은 내리셔도 되고 닫으셔도 됩니다. 예. 그렇게 되면 이렇게 문서를 불러오신 거, 문서를 불러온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지금 요거는 이제 가로형 문서인데 지금 세로형으로 돼 있죠. 요거를 가로형으로 다시 잡아주셔야 됩니다. 그거는 구십 도 회전을 클릭해 주시면은 이렇게 잡혀지게 됩니다. 그리고 문서 가져오기를 클릭하시면은 총 아까 다섯 장의 문서였는데 다섯 장의 문서가 이렇게 배치되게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판서도 가능하시겠죠? 뭐 예를 들어서. 그리고 지금 요 양쪽에 요 버튼, 왼쪽 버튼, 오른쪽 버튼, 요게 페이지 이동 버튼입니다. 이전 페이지, 요거는 다음 페이지. 그래서 요걸 누르시면은 일 페이지, 요걸 누르시면은 이 페이지, 삼 페이지. 네, 요거는 이제 제가 샘플로 그려본 거고요. 그래서 뭐 여기서 판서도 가능하시죠. 예.
이렇게 판서가 가능하시고, 참고로 제가 설명드리면은 어, 지금 요거는 이제 다섯 장밖에 안 되기 때문에 별로 문제가 안 되는데, 뭐 예를 들어서 삼십 장 이상이 된다 그러면 페이지를 이동하시는데 이제 좀 애로사항이 있습니다. 그렇게 그때는 이제 요걸 조금 자세히 잡아주세요. 여기 보시면은 이게 이제 노트 리스트입니다. 지금 페이지 열려있는 노트 리스트를 보실 수, 한눈에 보실 수 있는 거죠. 이걸 하셔가지고 일 페이지부터 이 페이지, 삼 페이지, 사 페이지에서 이걸로 쭉 하시면은 한눈에 보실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아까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그 페이지로 가시려면은 요걸 클릭하시면은 아까 처음 페이지 요걸로 가시게 되고, 마지막에 예를 들어서 마, 마지막 페이지로 가시고 싶다 그러면은 요걸로 쭉 이동하셔갖고 마지막 페이지로 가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마지막 페이지로 가게 되죠. 예, 이상입니다.